특공대원의 오해 이.
어, 너희들은 누구냐?
볼트 왜 그래? 나 루시야.
루시? 나를 알고 있나?
에이, 왜 그래? 장난치지 마, 볼트.
으아! 인간이다! 인간이 나타났다! 모두 뭐해? 숨어! 빨리 숨어! 본부 나와라! 긴급사태! 긴급사태!
어... 볼트 왜 저래? 우리도 못 알아보고. 이거 설마... 기...
어? 기?
기억 상실증. 아무래도 머리에 충격을 받아서 기억을 잃어버린 모양이야.
너희들 모두 위험하다니까! 인간은 위험해! 자칫하면 큰일이 날 수도 있어! 내가 막고 있는 동안 빨리 안전한 곳으로 피해!
누나, 뭐해? 나 심심해.
어, 으아! 또 인간이다! 여긴 인간의 소굴이군. 경고한다! 움직이지 마라!
어, 뭐야, 뭐야? 새로운 노래야? 같이 하자! <laughs>
움직이지 마라! 공격하겠다! 두두두두두두두! 뿅! 뿅! 뿅!
우와! 다람쥐의 습격이다! <laughs> 이번엔 내 차례다! 받아라! 두두두두두!
적의 공격이다! 모두 위험해! 엎드려!
아휴.
긴급사태! 긴급사태! 본부는 즉시 지원 병력을 보내달라! 본부!
미니특공대, 어서 특공 로봇을 타고 나타나라. 그렇지 않으면 다음 목표는 마을 한복판이 될 테니까.
이거 참 재미있군. 미니특공대와 미니특공대의 싸움이라니. <laughs> 둘을 서로 싸우게 해서 결국엔 둘 다 제거할 수 있겠어. <laughs>
볼트, 네가 좋아하는 땅콩 가져왔어. <laughs> 아, 깜짝이야! 볼트, 조심해야지.
인간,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는구나. 먹을 것으로 덫을 놓으려고?
그, 그게 무슨 소리야, 볼트.
저 땅콩엔 틀림없이 이상한 약을 발라놓았겠지? 잘해주는 척하면서 그런 짓을 하다니 용서하지 않겠다!
볼트 정말 왜 그래? 네가 좋아하는 땅콩을 주려고 한 건데.
허튼 소리 마라! 변신해서 상대해야겠군!
어?
미니특공대!
안 돼, 볼트!
변신!
누나, 밥 먹어. 어. 엄마가 빨리 내려오라셔.
볼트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다 보니 자꾸 엉뚱한 말썽을 부리는군.
빨리 뭔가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아.
어.
어?
어?
아유, 하필이면 이럴 때.
우려하던 사태가 발생했다. 레이가 주종하는 특공 트랜스봇이 다리를 공격했다.
결국 인간들을 공격하고 말았군요.
그렇다. 더 큰 혼란이 생기기 전에 반드시 막아야 한다.
레이는 미니 특공대를 증오하고 있었습니다. 대체 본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?
레이는 여러 동물의 특성이 합쳐진 돌연변이었다. 그 때문에 인간들에게 큰 괴롭힘을 당했지. 그러다 타오 박사를 만나 미니 특공대에 들어오고 초특급 요원으로 성장했지만 최근 미니 특공대가 자기를 이용만 하고 버리려 한다는 오해를 하게 됐다.
그럼 그 오해를 풀기만 하면 되잖아요.
그러면 좋겠지만 지금 레이는 마음을 굳게 닫아버린 상태다. 지금으로서는 힘으로라도 레이를 막을 수밖에 없다. 지금 즉시 특공카를 타고 출동하도록!
네, 알겠습니다.
녀석에게 틈을 줘선 안 돼. 집중 공격한다. 미사일 발사!
연발 미사일 발사!
로켓포 발사!
형편없는 공격이군. 이제부터 제대로 상대해주마!
뭐가 어떻게 된 거야?
겨우 이 정도냐? 그렇다면 실망이군.
천만에. 루시, 이 단 합체다. 맥스는 우릴 엄호해줘.
알았어?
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운다. 특공 로봇 합체! 루시, 준비됐지?
물론이야. 간다!
지금부터가 시작이다.
볼트, 빨리 일어나. 네가 자꾸 아프니까 나도 마음이 아프잖아. 평소에 말은 안 했지만 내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데. 일어나기만 하면 내가 정말 잘해줄게. 땅콩도 많이 많이 사줄게.
땅콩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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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많이 사줄 거야?
볼트! 깨어났구나, 볼트! 날 알아볼 수 있어?
물론이지. 나한테 잘해주고 땅콩도 많이 사줄 수지잖아. <laughs>
볼트, 너 다 듣고 있었구나. 이제 기억이 돌아온 거지, 그렇지?
기억? 그래, 내가 잠시 기억을 잃었던 거구나. 이제 다 기억이 나.
다행이야, 볼트. 배 많이 고프지? 내가 얼른 맛있는 죽 가지고 올게. <laughs>
그런데 다들 어디 간 거지? 설마! 다들 들려? 나 볼트야!
깨어났구나, 볼트! 끄, 으아!
맥스! 맥스!
이 녀석, 내가 상대해주마!
이제 슬슬 마무리해야겠군. 멈춰라! 샤! 볼트! 얘들아, 걱정 많이 했지?
너무 늦었어. 이러면 임무 수행이 곤란하다고.
이제 내가 정리해주겠다. 맥스, 준비됐지? 합체다! 좋아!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운다! 특공 로봇 합체! 이제야 좀 재미있어지겠군. 모두 준비됐지? 준비됐어! 좋아, 간다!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. 받아라!
<laughs> 맛이 어떠냐?
이대로 끝날 우리가 아니다! 합체 특공 로봇 두 대 모두 동시에 필살 공격이다!
좋아! <laughs> 동시에 공격하는 거냐? 좋다, 기꺼이 받아주마!
여왕의 빛 발사! 강철의 날개 화염 폭풍!
하, 얼마든지 막아주마. 받아라! <laughs> 어떠냐?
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! 조금만 더 힘을 내자!
자! 아니, 이럴 수가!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!
레이가 치명상을 입었다. 이대로 한 번만 더 공격하면 끝낼 수 있어.
이런, 생각보다 타격이 심하군. 오늘은 운 좋은 줄 알아라. 곧 다시 돌아와서 상대해주마!
저 녀석 도망간다! 잡아야지!
아니, 뒤쫓지 않는다. 다음을 기약한다.